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Now give me this hill country that the Lord promised me that day. You yourself heard then that the Anakites were there and that their cities were large and fortified. But the Lord helping me, I will drive them out just as he said. 아멘. 할렐루야. 팔십오 세 갈렙에게 약속하신 헤브론 산지를 할당하시고 그와 함께 하셔서 헤브론 지역의 크고 견고한 성읍들에 사는 거인족 아낙 사람들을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쫓게 하시듯 이 세상을 노략질하는 사탄이 아무리 강력하고 우리는 연약해도 당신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어 그것들을 축출하게 하시는 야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